MA 구독 눌러주세요.
TV 좋아요 빰빰
빰 빰.
빰 <laughs> 빠밤빰빰. <laughs> 안녕하세요. MATV 밥돌이.
양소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바로 과일의 왕?
과일의 왕 두리안.
벌써부터 겁이 나는데요. 일단 먹어봐야겠지.
걱정 반 기대 반.
해체 작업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근데 너무 따가워.
해체 작업 들어갑니다. 오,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얼마나 깊숙이. 오 예.
오, 나왔어. 하나 나왔어.
아 따가워. <laughs>
<laughs> 아, 따가워. 오, 오, 싹 벗겨냈네.
나 처음 하는데 잘하지? 야, 나 이거 될 수 있을지 너무 걱정되네.
이렇게 해체 작업을 전부 다 끝냈습니다.
근데 벌써 냄새가,
그니까 일단 한번 이 아이가 좀 꾸덕꾸덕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장갑을 준비했습니다. Yes.
아, 이게 되게 <laughs> 냄새가
<laughs> 겁난다. 일단은 이게 엄청 컸는데 요거밖에 안 나왔어요. 이렇게 <laughs> 이만큼밖에 안 나왔어. 되게 이거 해자스럽지 못한 과일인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보면은 껍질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돼 있는데, 이거 진짜 따가워요, 이거.
되게 따갑습니다. 아파.
자, 그러면 진짜로
먹어봐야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 냄새 때문에 섣불리 입에 안 간다. 이게 큰일이다.
힘내, 갈 수 있어.
냄새가 양파 냄새가 많이 나, 이게.
냄새 한번 맡아볼래? <laughs> 이게 어떤 냄새가 나냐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우, 진짜. 아, 너무 역한데?
왜?
어우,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 진짜 썩은 양파 냄새 그대로 나, 진짜. 큰일 났다, 이거 먹는다고, 이걸. 야, 이거 너무 큰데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
이거 맛있는 과일의 왕 맞지?
냄새는 맡으면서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으니까 그냥 먹어볼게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너무 서론이 너무 길었어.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신기한 맛 난다, 이거.
아,
무슨 맛이야, 이거?
너 대단하다.
왜?
와, 나 입에 못 댈 것 같아.
아니, 처음에 먹었을 때, 딱 처음 먹을 때는 그 냄새가 확 오거든? <laughs> 근데 딱 그것만 참으면은 다 좀 괜찮은 맛이 나는데? 맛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못 먹겠어. 와, 근데 진짜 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이거.
아, 이거 딱딱한 거 씨구나.
먹어봐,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빨리 먹어. 처음만 버티면 돼, 처음만.
우와!
점점 괜찮아지지 않아? 아니야? <laughs> 못 먹겠어?
아, 과일의 왕입니까?
<laughs> 제가 씹는 소리 제대로 들려드릴게요. 내려놔봐. 나 먹을만한데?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응.
와, 씨 엄청 크다. 아이씨, <laughs> 이거 너무 더러워서 그런데 씨가 이만해요. 씨가 엄청 크다, 진짜. 아, 근데 비주얼이 너무 안 좋은데? 그냥 이거 놓고 먹는 게 차라리 낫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퍼먹는 게. 저희가 지금 이 앞에 비주얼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약간 좀 두리안 껍질을 놔뒀어요. 왜 이렇게 못 먹어?
아, 진짜 맛있어?
응, 야, 맛있는데?
와, 나 못 먹겠는데?
이게 처음에 먹을 때는 진짜 별론데, 그러니까 먹다 보니까 이 맛에 적응이 돼가지고 괜찮아져. 계속 먹어봐.
와, 와, 난 진짜 못 먹겠는데?
진짜 괜찮은데 이거? <laughs> 빨리 먹어. 여러분, 이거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이네요. 근데 맛있는데 나는.
이게 맛있다고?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너?
아, 한 입에 못 먹겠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 향이 너무 역해가지고 지금 잠깐 올라올 뻔했는데 <laughs> 그거 지나가니까 괜찮다니까?
그러니까 맛이 있는 거지?
응. 맛이 괜찮은데?
좀 우리나라 과일이랑 비슷한 게 있어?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응.
아, 그래도 다시 한번 먹어볼게.
아, 이게 무슨 맛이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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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나 진짜 못 먹겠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저 진짜 못 먹겠어요. 아, 아.
야, 이거 너무 많은데? <laughs> 나 혼자 못 먹을 것 같은데? 처음만 참으면 된다니까, 진짜?
안 참아, 저는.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맛을? 진짜 모르겠다. 근데 이건 진짜 ASMR이 안 돼요, 이거. 이거 먹으면은 씹는 소리가 하나도 안 나. <laughs>
아, 나 과일 진짜 좋아하는데. 별명이 과일 킬러인데.
아, 진짜 열심히 내 머릿속을 돌리면서 이 맛을 어떻게든 설명해주고 싶은데 <laughs> 와, 진짜 도저히 못 설명하겠네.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아, 대단하다.
진짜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어디서 뭔가 이거 먹어본 맛이 살짝 있거든?
되게 느낌은 되게 고소하고 달달하고 이럴 줄 알았거든?
응. 고소한데? 난? 구수한 맛도 살짝 있는데?
아, 그래?
응.
아, 난 이 냄새가, 전 진짜 이 냄새 때문에 못 먹겠어요. 저 웬만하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못 먹겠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아.
이거 조그만 걸 하나라도 더 먹어봐. 다시 한번 먹어봐, 이거 빨리. 다시 한번 <laughs> 도전. 양소의 도전.
어? 와?
왜 그래?
아, 나 진짜 못 먹겠다.
이게 진짜 구수한 맛이랑 달달한 맛이 다 있는데?
그래?
<laughs> 어, 있는데?
어디 있는 거지?
진짜 있어. 약간 바나나의 맛도 나기도 하고, 양파, 바나나, 고구마, 뭐 별의별 맛이 다 나는데?
바나나?
나는 약간 누룽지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와.
이 비싼 과일은 그러면 제가 다 먹겠습니다. 빨리 먹고 오늘 촬영은 <laughs> 마무리해야겠어.
리스펙.
끝. <laughs> 나쁘진 않았다?
좋았어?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저 진짜 죄송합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전 진짜 못 먹겠어요.
다 먹었다.
과일의 왕 두리안.
아, 진짜 TV에서 봤을 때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뭐 나쁘지 않았어요.
맞아. 그렇답니다.
<laughs>
아, 저는 정말 도저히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아,
뭐 그렇답니다.
지금 이 냄새만으로도 저 지금 힘들어요, 사실.
냄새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laughs> 아무튼 오늘은 두리안을 먹어봤는데요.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저는 먹을만 했어요.
저는 먹을 수가 없었어요.
아, 이거 진짜 맛을 표현해드리고 싶었는데 아직은 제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분명히 먹을만하게 맛있게 먹었는데 도저히 생전 처음 먹어본 맛이라서 맛 표현을 할 수 없었습니다.
맛표현. 전 뭐 먹지 못해서 <laughs> 맛 표현할 수가 없네요.
자, 어쨌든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왜 못 먹는 거야 근데?
냄새 때문에 몸에서 거부 반응이 일으켜져.
그냥 올라오는 거야 속에서?
먹으면 안 되는 거다고, 안 되는 거라고 이렇게 막 몸에서 거부 반응이 나오니까 못 삼키겠어. 두리안, 두리안, 못 먹겠어. <laughs>